어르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르신 오늘 수업할 거는 뭐냐면 어르신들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음.
숫자를 읽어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응.
어르신들은 숫자를 다 아시지만은 오늘은 숫자를 일부터 이렇게 삼십까지 숫자를 따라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어. 응.
여기 일 써놨죠?
응.
그대로 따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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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칸이 이렇게 있는데 이 칸을 다 채우시면 돼요.
어.
일은 일대로, 이는 이대로.
이대로.
예, 이렇게 돌리면은 십일부터 있어요.
응.
십일부터 이십. 또 요거는 또 이십일부터 삼십까지 있어요.
음.
요 세 장을 일부터 삼십까지 어르신을 꽉 채워보세요.
아.
예.
아.
예쁜 글씨로 예쁜 색깔.
어르신들 색깔을 까만색으로 하시지 말고요. 빨간색을 지어보세요. 보세요.
음.
음, 빨간색. 전부 빨간색을 꺼내보세요. 빨간색을 하면 눈에 확 띄게 좋거든요.
음. 음.
어르신, 자, 요거 잡으세요. 자, 어르신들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을 꺼내셔갖고 여기다가 일을 일다가 딱 쓰세요.
음. 음. 이는 이자가.
일에서 십까지는 빨간색.
일, 일 써놨는데 계속 일만 써예.
예, 예.
음.
일에서 십까지는 일,
벌써 일 써놨는데 일 써놨는데 계속 그 한 줄 끝까지는 또 이 쓰고 예.
예, 일에서 십까지는 빨간색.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 빨간색으로 해보세요.
빨간색.
예.
손가락에 힘을 딱 줘갖고.
요 일은 일만 쓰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요거 봐.
여기도 해야 돼, 여기도. 일,
어, 빨간색으로 다 하세요.
아.
여기도 이 해보세요.
예.
그렇지, 여기는 저기서 이만 쓰고 여기는 삼만 쓰고.
요것도, 요것도 써야 요것도, 요것도 써요. 내가 빨간색으로 딱 지정해줘야 돼. 지적해줘. 요것도, 요것도 써야 돼. 요거 빨간색.
이 쓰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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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이잖아요. 삼 쓰세요. 삼.
이게
이거는 삼. 예, 예, 그걸로 해보세요. 그렇죠. 또 삼.
음.
오, 잘하셨어요.
아, 이거, 요, 요거를 이, 이거 다 그릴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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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사로
이,
정신이 없네, 이제.
요것도 그리세요.
아이고,
요것도 그리세요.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빨간 걸.
어, 빨간 거 그리세요.
사람 이거 삼이 안 된다.
사.
어.
사, 사. 요렇게 그리세요.
먹어도 안 잡히고. 사람들은 놀래서만 잡히고.
오늘이
깜짝 놀랐네.
맞아.
안 그런 사람인데.
오, 오, 요거 따라 써보세요. 맨날 이런 쓸게요.
유후 안 되나?
음, 해드릴게요. 어르신들, 요거 오 쓰세요. 오. 음, 오, 오. 일부러 제가 빨간색, 파란색 해드린 거예요.
음,
자, 어르신 여기 써보세요. 오, 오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음, 음,
십까지 다 쓰셨으면 요렇게 돌려보세요. 뒤로.
음, 음,
뒤로 돌리면은 십일에서 이십까지 있어요.
음.
이거는 어르신들 파란색.
파란색.
예, 파란색으로 십일에서 이십까지는 파란색으로 쓰세요.
아, 요걸, 요 색깔로요?
예, 파란색.
응.
자, 돌려보세요.
예, 알았습니다.
돌리면 있죠. 어르신 여기서 파란색 찾아보세요.
파란색.
파란색 찾으세요. 요걸로, 요걸로 요거,
여기는 십사로.
놔두고, 요거 계속 파란색만.
요거는 파란색. 어, 파란색으로.
이, 이 전부 다.
응, 전부 다.
아,
파란색으로 다시 어, 쓰세요. 다 하셨어요.
예.
어, 어우, 잘하셨네. 일은 안 했네. 예.
십사. 아, 이제 요것도, 요건 이제 파란.
어르신, 여기도 쓰셔야 돼요.
십일, 십이, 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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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똑같이
이러면 됩니까?
요거 따라가세요.
일.
일.
여기 전부 다 이.
그렇죠. 어르신 요거 하나씩. 딱 치고, 잡고 딱 치고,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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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써보세요. 일 두 개.
팔자가 되어서 오자가 네?
맞아요. 팔자가 오그러졌어요.
팔자가 이래.
다 비율이야.
오자가 돼. 십자가 짧게 오자가
아니, 여기 보세요.
눈이 안 좋아서 그래요.
눈이 안 좋으면 안 돼.
이거 이랬으면 돼요.
어, 이게 색깔이 안 진해서 그래요.
응?
이거 다 하셨지요?
삼, 삼.
너무 잘하셨어.
십삼.
얘는 미안한데.
십삼. 십삼. 옳지, 십사. 또 십사.
이거 써놔, 이거 쓰라고요.
옳지. 또 십사. 십사. 아이고, 잘했네.
자, 어르신들 앞 일에서 십까지는 빨간색 쓰셨고, 딱 뒤집으면 십일에서 이십까지는 파란색을 쓰셨어요.
응.
이제 그 다음에는 삼십까지 채우려면은 요 삼십, 요 한 장이 또 남아 있어요.
응, 응, 응,
이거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색연필에서 좋아하는 색깔을 찾으셔서 여기다가 십, 이십일에서 삼십까지 채워보세요.
응, 응. 응.
아무거나 돌려갖고 어르신 좋아하는 색깔로 어, 채워보세요.
한 색깔로 안 되는 겨.
그러면 여사님 이거
예.
숫자를 쓰고
한 색깔로 다 합니까?
한 색깔로 하시든지 무지개 색깔로 하시든지.
이십이, 이십이, 이십, 에,
그치, 이십만
어르신이 요, 요 색 있죠? 여기 열두 가지 색이 있잖아요. 여기서 좋아하는 색을 찾아갖고 여기 다 채워보세요.
다 했는데 이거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거 다 올려놓고 여기 색연필이 열두 가지 색 있잖아요.
음,
어르신이 좋아하는 색으로 여기 채워보세요.
한 색깔로.
자, 이제 나눠주세요.
이십일부터 적으세요. 이십일.
이십일, 이십삼,
응, 응.
이거는 이십사 해보세요.
이거는 이십일.
이십사, 이십오 저다 한 색깔로만.
아, 요것도 쓰셔야 돼요. 요 어르신 색연필이 열두 가지 색이잖아요. 이거는
다른 사람은
이하고 일하고 배우고 나서 아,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너무 연해. 응, 안 보여, 그죠?
예, 빨간 거. 다 하셨네요, 어르신. 그럼 다 하셨으면
됐어. 어.
이따가 제가 가르쳐 이름은 일, 일 있는 데다 쓰세요.
음.
여기.
네.
이걸 끝까지 하라는데. 이거 더,
어, 여기 더 다 적으세요, 어르신.
이, 이, 이거로.
이. 어, 어르신이 적었으니까 이름 한번 적어봐요.
그지? 음, 여기도 이.
그거는 이자.
이 다 해야 되나?
예, 다 해야 돼요. 사는 언니 사 적어주시고, 여기는 삼, 여기 삼, 일, 이렇게.
또 적어봐요. 일, 일, 삼, 일.
안 되나?
사, 됐다.
그래도 왜 안 되노?
여기 또 하나 더.
이십오.
이게
일, 다 해야 된다, 어르신.
아이고
이십,
안 돼요.
십,
잘하셨다. 응,
십일,
잘하셨네.
십오, 십, 이, 이.
이거 적었잖아요. 숫자 숫자 따라 적어.
이제 삼이네.
숫자 한번 또 적어.
십.
인제.
자, 어르신 보세요.
열심히.
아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르신들이 일에서 십까지는 빨간색,
예.
음.
십일에서 이십까지는 파란색, 나머지는 십이, 이십일에서 삼십까지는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색칠하라 하셨거든요.
파랑색. 예, 예.
했는데 어르신들이 너무 숫자를 예쁘게 잘 쓰셨어요.
아유,
어,
아,
감사합니다.
어르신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야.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어, 맞아요.
아니, 예, 한번 고맙습니다.
예.
하나 잡고 하나 잡고.
이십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어, 구. 이건 이십구. 어.
그렇죠.
응.
뭐는
응.
가만히 있더라. 이렇게 영이 있잖아요.
음.
영을 그다랗게 하나 그려보세요.
하나, 둘, 셋.
영을 그려보세요.
하나만.
어르신 이렇게.